어, 예. 어, 예, 예, 너무 오랜만이죠. 아, 먼저 스텝부터 먼저 할게요. 발구름 태클 들어가는 거. 항상 태클 들어갈 때는 제자리 있다가 가만히 들어가면 안 돼요. 움직이다가 움직이다가 하나, 둘. 이 스타일이에요. 오케이. 하나, 둘. 무릎 꾼 상태에서 내 몸이 셋. 하나, 둘. 무릎 꿇고 셋. 오케이. 넷. 그 다음에 이 다리가 가운데 들어주면서 이 다리는 바깥쪽. 오케이. 던져보세요. 아이, 이 다리 따라오지 마. 오케이. 더 파워가 있잖아. 따라오세요. 오케이. 아, 좋아. 오케이, 타임. 두 번째 스텝은 움직이다가 하나, 둘. 오케이. 네, 움직이다, 움직이다가, 오케이. 여기에서 이제 탕 튀어들어가. 움직이다가, 움직이다가 자기만 항상 움직이다가, 움직이다가, 오케이. 어, 이 자세를 딱 잡아줘요. 관장님이 가르쳐준 태클도 있고 제가 가르쳐주는 태클도 있으니까 다 해보세요. 해보고 좀 나한테 잘 맞는다 그러면은 그 태클 사용해도 상관없어요. 근데 우선은 저는 연습 때 내 몸을 던지는 걸 많이 시켜요. 태클이라는 건 한 방에 빵 들어가야지 넘어가고, 안 넘어갔을 때 다리가 이제 따라오면서 이제 계속 밀고 들어가거든요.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운시키는 게 중요해요. 움직이다 하나, 둘, 이걸 동시에 똑같아요. 무릎 꿇면서 요 정도 갔을 때 오케이. 항상 움직일 때는 팔도 같이 움직여야 돼요. 하나, 오케이. 셋, 넷, 다섯. 에이, 뒷다리, 뒷다리 나뉘게 보세요. 오케이, 어. 이번에는 예, 팔 끌기 하면서 딱 들어가는 거. 근데 그게 핵심이 뭐냐면은 이 시선이 따라오게 돼요. 예, 그래서 다리 뺀단 말이야. 어, 이렇게 딱 빼는데 이 포인트는 뭐냐면은 하나, 요쪽이 들어가야 돼요. 여기에서 사선으로 빠지는, 쓱 빠지는 거예요. 그게 되게 포인트예요. 사선으로 빠진다. 응. 예, 눈으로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. 어, 어. 이쪽 있으면 보다가 없어져 버려. 포인트는 내 머리가 이쪽으로. 하나, 둘, 오케이. 손도 잡을 때 요렇게는 상대가 이렇게 손싸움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요렇게 잡으면은 네, 내가 내 마음대로 좀 할 수 있어요. 손싸움은 일 초에서 이 초 이상 못 잡고 있어요. 상대가 계속 방어하니까. 잡자마자 태클 들어가는지 기술 들어가야 돼요. 하나, 둘, 오케이. 여기에서 싹 빠지는데 또 이 손도 들어가면 또 걸릴 수가 있어요. 이 손이 머리 잡는, 어, 그거 따라온단 말이에요. 따라오면은 여기가 빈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머리가 여기에서 들어가는 것보다 여기, 여기서 쓱 사선으로 빠집니다. 상대가 나를 못 잡아요. 여기를 이렇게 잡으면은 어 이렇게 될 수 있어요. 다리 잡으면은 무조건 빨리 일어나야 돼요. 이거는 아예 그냥 원칙이에요. 태클 들어서 안 된다, 일어난다. 이렇게 잡지 말고 사선. 오케이. 빼봐. 안 빠져요. 그립 잡는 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이게 빼는 힘이 있잖아요. 이게 보조해 주는 거예요. 요런 그립을 많이 잡아요. 근데 이 그립의 단점이 뭐냐면은 이게 딱 잡았을 때 손목 잡아. 손목 잡으면 이렇게 뜯기는 게 많았죠. 그래가지고 이 그립이 장단점이 있어요. 초보자분들은 대체로 요렇게 잡아줘요. 근데 혹시 이건 팁인데 이렇게 쓰면 머리가 눌려요. 무조건 한번 이 다리로 채가지고 내 머리 가지고 오케이. 여기를 밸런스 잡아줘. 네, 머리 못 누르게. 하나, 둘, 쭉 가면서. 그 다음에 셋, 넷, 일어나. 다섯, 여섯, 오케이, 일곱, 오케이, 여기까지. 오케이, 그렇지, 오케이. 오케이, 어. 뒷다리를 나중에 와. 오늘 몇 가지 수업했는데 가르치는 게 너무 행복하고, 또 제가 사실 뭐 그 레슬링만 잘하지 뭐 다른 건 잘 못해요. 근데 제가 잘하는 이런 레슬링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주는 것 자체도 저도 되게 행복하고 영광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혹시 레슬링 경력 어느 정도 되세요?
저 레슬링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.
오늘 전찬열 대표님 세미나 처음 하셨을 텐데 어떠셨는지?
네. 아, 일단은 처음에 그 진철 코치님이 엄청 유명하신 분이라 해가지고 무조건 방문해야겠다고 했었는데 시간이 너무 아깝지가 않았고 너무 재밌었어요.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다 어려웠어가지고 다시 한번 제대로 또 받아보고 싶어요. <laughs> 너무 재밌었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 그 레슬링 경력은 혹시 어느 정도 되세요?
어, 일 년 정도 됐습니다.
오늘 세미나 처음 하셨을 텐데 전찬열 대표님 세미나 어떠셨는지
사실 그 레슬링을 하면서 궁금한 점이 많았었는데 오늘 딱 전찬열 대표님께서 제가 궁금한 부분들을 때마침 알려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특히 많이 도움되었고, 제가 레슬링하면서 안목을 많이 잡혔는데 오늘 질문했을 때 되게 좋은 기술 알려주셔가지고 앞으로도 그 기술 계속 쓰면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유익하고 좋았습니다.
소개 한 번만 간단하게 해주시죠.
아, 저는 지금 선수는 아니고 제가 은퇴했고 저희 전 국가대표 팔십육 킬로그램, 구십이 킬로그램 국가대표였던 권혁범 선수입니다.
대표님 세미나 하셨는데 어떠셨는지 소...
예. 코리안탑팀 대표님은 원래 레슬링에 또 저희 대선배님이셔가지고 꼭 한번 뵙고 싶어서 저도 일부러 참석하긴 했는데 너무 레슬링에 대한 열정도 대단하시고 연구를 엄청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저도 뭐 국가대표까지 했지만 너무 배울 점도 많고 몰랐던 부분들도 배운 것 같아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격투기 너무 배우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조만간에 한번 방문 한번.
그럼 다음에 탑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관장님 소개 짧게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서울레슬링센터 관장 김준철입니다.
여기 서울 레슬링만의 강점이나 특징,
저희 관장 두 분이 이제 국가대표 출신이고 또 같이 있는 김진철 관장님은 올림픽까지 나갔다 오신 선수 생활을 했고 그런 걸 바탕으로 뭔가 되게 노력도 많이 하고 잘 가르치게 되는 것 같아요.
오늘 세미나에서 어떻게 보셨는지 간단하게.
아직도 열정적인 모습이 너무 보기 좋으시고 지금도 그냥 이 레슬링을 사랑하고 연구하고 있는 게 되게 느껴지셔서 저도 조금 더 배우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
전찬열 대표님 첫 인상이 어떠셨는지.
제가 이제 중고등학교 이제 운동을 시작했을 때 다른 학교 코치 선생님이셨는데 그때는 뭐 그냥 무서웠죠. <laughs> 저희 체육관은 항상 뭐 누구든 오셔서 배우실 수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오셔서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세미나 들으시면서 어떠셨는지 느낌 한 번만 알려주세요.
아, 항상 대표님이랑 같이 어디를 가면은 이렇게 정말 마음속에서 우러나와서 사람들이 대표님을 인정해 주시는 모습을 볼 때 마치 제가 칭찬받는 것 같기도 하고 정말 좋은 선생님 아래에서 운동하는 것 같아서 오늘도 너무 흐뭇했고요. 선수님들한테도 오늘 이렇게 강의를 좀 받았는데, 아, 이게 진짜 확실히 어느 종목의 전문가는 진짜 다르긴 다르구나 좀 느끼면서, 아, 좀 더 깨어있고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<laughs>
촬영도 많이 하시지만 출연도 많이 하시면 되는데
사실 저는 이 카메라가 제 앞에 있으면 막 이렇게 막 흥분되고 어떤 것이든 최선을 다해서 찍겠습니다.
오늘 세미나 가르치는 입장에서 어떠셨는지 소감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
고향으로 돌아온 느낌? 그리고 내가 제일 잘하는 거, 자신 있는 거 가르쳐 줬을 때 그런 행복감이 더 큰 것 같았어요. 오늘 가르쳐 준 거는 너무 행복한 세미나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
일반인에게도 또 추천하고 싶으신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?
레슬링을 하게 되면은 코어 능력이 굉장히 좋아지고 스탠딩 밸런스가 되게 좋아져요. 스텝이 있잖아요. 스텝이 있으니까 복싱으로도 빠르게 전이할 수 있고, 또 레슬링은 주짓수랑 사촌지간이니까 이 grappling도 빨리 또 전이가 돼가지고 습득할 수 있고, 근데 또 시합 때는 내가 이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. 주짓수 선수한테는 안 넘어갈 수 있고, 타격가한테는 내가 takedown 해가지고 내 영역으로 그라운드로 끌고 갈 수 있고, 그래서 선택권이 레슬러들한테는 좀 강하게 있다. 그게 아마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엠엠에이에서 좀 레슬러들이 좀 두각을 나타내지 않나.
앞으로 대표님 레슬링 말고도 MMA 관련해서 세미나 계획도 있으신가요?
지금 뭐 레슬링하고 MMA 세미나, 저희 이제 코리안탑팀 분점 체육관 위주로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. 그 외에도 뭐 저를 필요로 하는 체육관이나 관장님들 있으면은 가르쳐 주는 게 제일 행복하지 않나 생각하고,
그럼 오늘 마지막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항상 코리안탑팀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, 베이스가 레슬링이니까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와서 물어보시면은 친절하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건강에 운동 많이 하시고 항상 올해 부상 조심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